안녕하세요. 춘식입니다. 4월 26일 날 배민스토어 오픈하는데요. 배민스토어는 음식, 생필품 등 다양한 제품을 배달하는 배민 퀵커머스 사업의 일종입니다. 편의점뿐만 아니라 화장품, 학용품 브랜드 등 다양한 제품이 입점돼 있습니다. 그간 프랜차이즈 기업이 입점해 제품을 판매해왔는데요. 앞으로는 개인 판매자까지 입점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배민 측에서는 동네 주변에서 가게를 운영하는 소상공인들도 매출을 늘리도록 도움 주고자 도입했다라네요. 앞으로 배달 일거리는 많아지겠네요. 배달 이용 방법은 음식 배달 주문하는 방법이랑 똑같아요. 상점의 상품을 배민 앱을 통해 주문받고 고객에게 바로 배달하거나 고객이 방문 수령할 수 있도록 하는 배민의 서비스입니다. 오픈하는 지역은 송파구 강남구 지역 중심으로 배민스토어를 시범 운영할 방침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배민스토어 입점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안전상비약을 배달하기 위한 규제 샌드박스도 신청했다고 하네요. 원래는 의약품 배달은 불법입니다. 새롭게 시도한 만큼 상품을 판매하시는 사장님, 상품을 배달하시는 기사님들 좋은 쪽으로 나아가길 바래봅니다. 아, 그리고 알뜰배달이라는 상표권을 출원했다는데요. 현재 준비하고 있는 새 배달 서비스라네요. 제 생각엔 배달비는 적고 묶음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알뜰배달도 빨리 오픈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